신경을 안 쓴 티가 팍팍 나는 나의 등! 그래서 오늘부터 묵은 허물을 벗고 매끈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쥴레 리뉴엑스 해초필링으로 관리 시작! 쥴레 리뉴엑스 해초필링은 자연 해초 성분으로 에스테틱 관리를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리뉴엑스 에너지 컴플렉스와 허벌 파우더를 섞어 쓰는 제품이에요. 허벌필 파우더는 자연 해초 성분에서 추출한 스피큘을 피부에 흡수시켜 피부를 건조하고 칙칙하게 만드는 묵은 각질을 탈락시키고 새로운 피부결로 바뀌도록 도와줍니다. 에너지 컴플렉스는 허벌필 파우더가 피부에 잘 흡수되고 피부 자극을 완화하며 파우더가 피부 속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쿠아 블러썸 마스크팩은 진정과 보습용으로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허벌필 파우더와 에너지 콤플렉스를 잘 섞어서 준비합니다. 이제 고민 부위에 잘 바른 뒤 문지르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문지르는 순간부터 유리가 박힌 듯한 따끔한 통증이 동반되지만 리뉴엑스가 피부에 잘 흡수되고 있다는 정상적인 반응이니 안심! 리뉴엑스를 처음 진행할 때는 2, 3분 정도 약한 세기로 진행하는 것이 좋고 2차 필링부터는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게 시간과 세기를 조절하면 됩니다. 다만 문지르는 시간은 최대 5분을 넘기지 않도록 하세요. 이제 피부를 진정시킬 차례! 바디에 묻어있는 필링젤을 씻어내지 말고 아쿠아 블러썸 마스크팩을 5, 15분 붙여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진정이 끝나면 필링젤을 가볍게 닦아주세요. 필링제가 약간 남아 평소 각질 때문에 신경 쓰였던 팔꿈치도 케어해 주었습니다. 이제 가볍게 샤워를 마치고 진정과 수분 보충을 위해서 soothing 젤을 관리 부위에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이튿날부터 옷을 스칠 때마다 따끔함이 있지만 참을만 하네요. 붉은기가 많이 사라지지만 조금씩 가렵기 시작해요. 붉은기도 따가운 것도 없지만 군데군데 각질이 보입니다. 잡티들이 조금 희미해지고 피부가 맨들맨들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쥴레 리뉴엑스 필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